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소은 강사, 오늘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그 치매 예방 스마트폰 교실 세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아주 유용한 앱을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티비 무료, 무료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티비 무료 채널에 대해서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가면 어, 각자 성향이 달라서 어, 어떤 분은 뭐 스포츠 채널, 어떤 분은 드라마, 어떤 분은 사극 이렇게 해가지고 그 리모컨 전쟁이 많이 벌어지는 집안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자기 휴대폰 안에 어, 채널이 뭐 수십 개 채널 되는 어, 유용한 티비 채널을 하나 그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 티비 실시간 무료 체험 앱에 대해서 같이 설치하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앱을 깔려면은 무조건 플레이스토어에 먼저 들어가야 되죠. 자, 플레이스토어 앱에 실행해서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랑 천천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하면 저 위에 검색창 보이시죠? 검색창에 실시간 티비라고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실시간, 실시간. 자, 실시간 하니까 실시간 들어가는 그 관련 앱들이 쭉 검색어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실시간 티비 저기 보이면 어, 터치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터치하면 수많은 그 앱 개발자들이 편리한 기능을 많이 유사의 티비 프로그램 채널을 많이 개발해서 올려놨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여기 두 번째 보이는 요런 티비 모양, 칼라 티비 모양 요렇게 생긴 거 오늘 여기서 같이 공부해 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자, 실시간 티비, 디엠비 티비 온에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지금 설치 버튼 같이 누르겠습니다. 자, 설치 버튼 눌렀죠? 자, 그러면 이제 앱이 깔리기 시작합니다. 다운로드 중, 설치 중 하면서 뜨죠? 뜨죠? 오, 금방 설치되네요. 자, 그러면 설치가 된 앱을 열기 버튼 누르겠습니다. 열기. 자, 열기 하면 어, 실시간 티비 사용을 위해 필요한 접근 권한을 허용해 주세요 하면 이 앱을 할 때 허용이나 수락 뭐 이렇게 단어가 뜨면 허용해 주는 건 필수라 그랬죠. 자, 그래서 다른 앱 위에 화면 위 실시간 티비 스크린을 표시하면 필수인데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우리는 설정하기 버튼을 하단에 설정하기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설정하기 버튼 누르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앱 위에 그리기 허용 이런 말이 뜨나요? 그럼 요, 요 옆에 체크박스에 터치해가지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하게 만듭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거의 다 왔어요. 이제 다 깔렸어요. 그 다음에 뒤로 가기 버튼 누릅니다. 자, 뒤로 가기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뒤로 가기. 뒤로 가기 하면 바로 이제 티비 채널이 생성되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저 위에 즐겨찾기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지상파, 종편, 케이블. 지상파부터 한번 눌러볼게요. 어, 지상파에는 이러한 채널이 있고, 종편, 케이블, 그 다음에 쭉쭉 이렇게 올라가면 어, 종교방송, 스포츠 채널, 어린이 채널, 해당 채널이 많이, 여러 개 채널이 많이 볼 수 있죠. 그 중에서 어, 종편에 엠비엔 채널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엠비엔 채널 돌리니까 로딩 중이라고 뜨면서 이제 실시간으로 티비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자, 티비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지금 엠비엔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라이브로. 여기 보면, 자, 잠깐 자리를 옮길게요. 여기 마이크 확성기 표시 보이나요? 여기 소리 버튼을, 음량 버튼입니다. 음량 버튼을 이렇게 위로 가, 자, 이쪽으로 가면 커지고 왼쪽으로 가면 소리가 적어집니다. 저는 적당하게 중간점 놓겠습니다. 자, 여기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엠비엔을 시청하고 있으면 엠비엔을 어, 내가 즐겨찾기에서 상단에 좀 고정해 놓고 싶다 그러면 요 밑에 소리 음량 버튼 밑에 별표 모양 보이시죠? 지금은 흰색 테두리로 되어 있는데 즐겨찾기로 바꿔 보겠습니다. 자, 별표를 터치합니다. 자, 터치하면 즐겨찾기 추가하면서 빨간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시청 중에 즐겨찾기에 빨간 불이 들어왔으면 아, 나는 즐겨찾기 해놨구나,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즐겨찾기에 나중에 조금 이따 보여드릴 텐데 채널이 위에 상단에 고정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여기 네모 표시 보이나요? 네모 표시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네모 표시 터치하니까 지금 시청하고 있는 시청 채널 말고 다른 채널을 어, 디스플레이 해줘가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엠비엔에서 티비조선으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티비조선.
자, 로딩하면서 티비조선이 저기 나왔는데요. 여기 옆에 여백을 터치하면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자, 터치. 그러니까 지금 티비조선으로 바뀌었습니다. 채널이 바뀐 게 보이시죠? 자, 그럼 어, 마찬가지로 여 밑에 이것도 티비조선도 많이 시청하니까 어, 별표를 해놓고 싶다. 즐겨찾기. 그러면 터치하면 빨간불이 어, 되면서 즐겨찾기 추가 이렇게 뜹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자기가 이제 채널을 뭐 스포츠 채널이든 종교방송 채널이든 어, 많이 이제 즐겨찾기 하는 거를 즐겨찾기 해놓으면 채널 편성표가 상단에 뜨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 요 위에 화면 밑에 바로 네모 표시 보이나요? 요게 이제 화면을 키우는 거 표시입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옆으로 화면이 크게 보이시죠? 자, 다시 화면을 돌리려면 요 옆에 이제 휴대폰 모양 흔드는 모양 있죠? 한 번 더 눌러주겠습니다. 터치. 터치하면 종전 화면처럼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 하셨죠? 그 다음에 이게 편리한 기능이 뭐냐면요. 티비를 시청하면서 내가 다른 거를 검색하거나 동시에 두 가지 작업을 하면서 티비를 끄지 않고 시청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보겠, 보겠습니다. 그 기능이 무엇이냐면 제가 여기 옆에 요 표시 보이나요? 이 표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 이처럼 화면이 작아지면서 밑에 위치하는 거 보이시나요? 이거는 내가 다른 작업을 하면서 티비를 같이 동시에 시청할 수 있는 기능인데, 요거는 내가 화면이 그 이게 가려, 가려진다고 생각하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편리한 위치에 갖다 놓기만 하면 됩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자, 티비를 시청하면서 제가 어, 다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홈 버튼으로 들어가서 홈으로 가서 카카오톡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다시 빠져나와서 어, 인터넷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터넷 검색. 자, 오늘의 뉴스가 어떤 뉴스인지 네이버 뉴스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뉴스 검색 중이라도 티비가 꺼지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죠? 자, 이렇게 편리한 기능입니다. 자, 이거를 다시 이제 티비를 끄고 싶다? 그러면 어, 티비 화면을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X 표시가 보이죠? 자, X 표시 보이면 어, 바로 눌러주면 어, 티비가 종료하게 됩니다. 자, 오늘 어, 티비 채널 무료입니다. 어, 이거는 그 이 시청료가 붙지 않는 거니까 디엠비 채널 방송이니까요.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 티비 채널 어, 앱에 대해서 같이 어, 앱 설치해보고 실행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 오늘도 같이 따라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어, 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